인사이트 김민수 기자. 일본이 2000년 이후 18년 만에 국제축구연맹 FIFA 랭킹 60위권을 기록했다. 한국은 이보다 더 낮은 61위다. 지난 12일 한국 시간 FIFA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4월 FIFA 랭킹을 발표했다. FIFA 홈페이지 한국은 61위를 기록하며 지난 1월 59위, 2월 58위, 3월 59위에 이어 올해 들어 처음으로 60위 밖으로 벗어났다. 지난달 북아일랜드, 폴란드와의 평가전에서 각각 1에서 2, 2에서 3으로 패한 것이 랭킹 하락으로 이어진 것이다. 아시아에서는 4위를 기록했다. 이란이 36위로 아시아 1위 자리를 유지했고 호주 40위, 일본 60위 그 뒤를 이었다. 이 밖에도 축구 관련 산업에 집중 투자를 시작한 중국은 75위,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103위, 북한은 112위를 기록했다. 한국과 같이 2018 러시아 월드컵 F조에 속한 전차군단 독일은 계속해서 FIFA 랭킹 1위를 유지했다. 같은 조 멕시코는 15위, 스웨덴은 23위를 기록하며 모든 팀이 우리와 많은 격차를 보였다. FIFA 홈페이지 최상위권에는 독일에 이어 브라질이 2위를 유지했고 벨기에가 2계단 상승해 3위로 올라섰다. 한 계단씩 떨어진 포르투갈과 아르헨티나가 4위와 5위를, 스위스 6위, 프랑스 7위, 스페인 8위, 칠레 9위, 폴란드 10위가 그 뒤를 이었다. 한편 FIFA 랭킹은 세계 축구 대표팀 간의 실력을 비교하기 위해 각종 경기 성적을 점수화하여 순위를 매기는 방식이다. 1993년부터 시작된 FIFA 랭킹은 경기 결과의 승, 무, 패, 경기 중요도, 상대팀의 실력, 대륙별 실력차 등을 안배해 점수를 부여하며 산정된 점수에 따라 순위를 정하여 매달 발표한다.